곰곰 하남식 쭈꾸미 보통 매운맛은 넉넉한 양으로 한 끼 식사로도 부족함이 없답니다. 특히 매운맛이 적당해서 매운 음식을 잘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볶음밥이나 면 요리에 추가하면 더욱 맛있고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맛이에요. 유통기한도 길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 집에 하나쯤 두면 정말 유용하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맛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려요. 바이오션 주꾸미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오백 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냉동 보관이 가능해 필요할 때마다 꺼내어 조리하기 편리하더군요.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이천이십칠 년까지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꾸미가 신선하고 질감이 뛰어나 볶음이나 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았습니다. 특히 해산물 요리를 자주 하는 가정에 강력 추천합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날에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맛과 편리함 모두 잡은 제품으로 앞으로도 자주 구매할 예정입니다. 미스터 양념 쭈꾸미 순한 매운맛은 정말 맛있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덜 매운맛이라 아이들과 함께 먹기에도 적합해요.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필요할 때 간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조리 방법도 간단해서 바쁜 저녁에 딱 좋아요. 양도 넉넉해 두 개가 들어있어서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답니다. 매콤한 맛을 원하지만 너무 맵지 않은 음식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려요. 곰곰 세척 사과는 이십 킬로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소가야 한 입에 쏙 들어가서 간편하게 먹기 좋아요. 특히 당도가 십이 브릭스로 아주 달콤해서 아이들도 잘 먹더라고요. 세척이 되어 있어 바로 먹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신선함이 느껴져서 과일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. 보관도 용이하고 디저트나 간식으로 활용하기 좋답니다. 고산지 재배 당도 선별 사과를 구매해봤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중과 사과는 크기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달콤함이 가득했어요. 신선한 상태로 배송되어 왔고 과즙이 풍부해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었습니다. 보관법만 잘 지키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. 이렇게 품질 좋은 사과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어서 기쁩니다. 앞으로도 자주 구매할 것 같아요. 다 좋은 청송 주황산 당도 선별 사과는 정말 맛있어요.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중과 사과가 담겨 있어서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답니다. 당도가 십이 브릭스라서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이 일품이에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샐러드나 디저트에 활용하기에도 딱이에요. 신선함이 느껴지는 것은 물론 제조일자도 이천이십오 년으로 오래 보관할 수 있어 더욱 안심이 되네요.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자연의 닭 냉장 닭가슴살을 사용해본 결과 신선한 생 닭가슴살이 냉장 보관되어 있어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오 킬로그램의 대용량이라 가족끼리 맛있게 나눠 먹기에도 좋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요리하는 재미도 더해줍니다.
특히 기름기가 없어 건강하게 즐길 수 있고 고기 본연의 맛이 살아있어 조리하기도 쉽더라고요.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합니다. 풍부한 단백질로 건강한 식사를 챙길 수 있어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한 끼 통살 그릴드 닭가슴살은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는 점이 아주 편리합니다. 훈제 방식으로 조리된 닭가슴살은 부드럽고 풍미가 가득해요. 다섯 가지 맛의 조합 덕분에 매일 다른 메뉴를 즐길 수 있어 식사 준비가 한층 수월해졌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장기간 보관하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이 제품 추천합니다. 국내산 닭가슴살 일 킬로그램은 무염으로 간이 되어 있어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. 생닭가슴살이라 요리하기도 간편하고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가족끼리 나눠 먹기에 적합해요. 부위도 무뼈로 되어 있어 손질할 필요 없이 바로 조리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여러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닭가슴살을 구매할 수 있으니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합니다.